자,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각형을 이렇게 이제 이어 붙인 거야. 이렇게 이어 붙인 거야. 이때 X개의 정육각형으로 만든 도형의 둘레 길이를 Y로 한대. 즉, 첫 번째 거는 둘레가 육이고, 두 번째 거는 십이죠. 세 번째 거는 십사입니다. 둘레 길이는. 즉, 얼마씩 늘어나노? 사 센티미터씩 늘어나지. 이때 직사각형, 직사각형이다. 요 정육각형 이어 붙인 도형의 둘레 길이를 Y란다면 Y는 자, 얼마씩 늘어난다고? 네 개씩 늘어나고 있어. 사 엑스라고 적으면 돼. 여기 앞에는 어, 늘어나는 개수 적으면 됩니다. 늘어나는 개수. 그리고 첫 번째 거는 육이죠. 어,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육 나와야 돼. 그럼 이를 더해주면 되겠지. 그래서 y는 사 엑스 더하기 이라고 할 수 있다. 이 넣으면 십 나오고 삼 넣으면 십사 나오겠죠. 어. 그리고 여덟 개의 정육각형으로 만든다 했으니까 x가 팔일 때 y는 사 곱하기 팔 더하기 이, 삼십사 센티미터겠지. 어.